오늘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찾으셨다면 함께 합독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가진 산 소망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부터는 베드로전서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저희가 큐티로 묵상하며 은혜를 나누게 됩니다. 특히 이 베드로전서라는 이 서신서는 베드로라는 예수님의 그 제자가 주후 육십사 년에서 육십육 년 사이에 적었다라고 저희가 바라보고 있는데, 그때가 언제냐면 어, 그리스도인들이 초기 이 초대교회 교인들이 정말로 많은 이 믿음으로 인한 핍박과 이 박해를 받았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저희가 어, 많이 들어서 익숙한, 익숙한 그 네로 황제라고 아, 잘 알고 계실 텐데, 그 황제가 특히 또 여러 가지 어, 박해를 통하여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어, 예루살렘에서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러 지역으로 퍼지게 됐던 그 시기가 바로 이 베드로전서가 쓰여졌던 때입니다. 그렇기에 어, 이 박해로 인해서 불안과 공포에 떨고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위로와 또 격려의 목적으로 쓰여졌던 서신서가 바로 이 베드로전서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전서가 이야기하고 있는 메시지는 정말로 어, 분명합니다. 베드로전서는 우리가 지금 고통받고 있고 박해를 받고 있는 우리가 이 불안함에서 떨고 있을 때, 이 어디 어떻게 될지 모르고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모르는 이 불안 속에 두려워서 떨고 있는 그 백성들에게, 그 사람들에게 우리는 택함을 받은 민족이고 그리스도께서 사신 그리스도의 지체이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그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의 이 정체성을 받았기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또 말세의 구원을 함께 누릴 것이다 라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전서는 지금 겪고 있는 고난을 우리가 피하거나 또는 이 고난을 없애는 방법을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대신에 지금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이 어떠한 의미인지를 알려줌으로써 이 고난을 견딜 힘을 주고 또 고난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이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서 우리 안에 기쁨과 즐거움이 될 수 있도록 격려해 주는 것이 바로 이 베드로 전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전서 일 장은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지금 여기서 베드로는 본인이 누군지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라고 밝히면서 지금 이 편지를 받을 사람들, 이 수신자들에게 너희들은 나그네이지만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 베드로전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나그네라는 말은 헬라어로 어, 파레피데모이로라는 단어인데 어, 쉽게 풀어서 설명을 하자면 저희가 많이 익숙한 호주에 처음에 오셨을 때 저희가 여기 로컬이라고 불리지 않고 비자를 우리가 계속해서 연장을 해야 거주할 수 있는 임시 거주자라는 어, 명목으로 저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처럼 임시 거주자 또는 본적이 다른 사람을 뜻하는 것이 바로 이 나그네라는 단어입니다. 즉 베드로는 이 땅에서 지금 흩어져 있는 그 성도들에게, 지금 본인의 그 고향을 떠나 집을 떠나 이 믿음 때문에 흩어짐을 당한 그 지금 그리스도인들에게, 안정되지 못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그 삶이 실패나 저주가 아니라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기에 그렇게 살아갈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일깨워주고 있는 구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나그네이나 동시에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하심을 따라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다 라고 베드로는 격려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흩어졌지만 우연히 흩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섭리, 그 하나님의 주권적인 계획 안에 지금도 인도함을 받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알려주고 싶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사는 우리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저희들 역시 완벽하고 완전한 삶을 살아가지 않습니다. 신앙 때문에 오해받을 때도 있고요. 신앙 때문에 소외될 때가 있고, 우리가 붙잡고 나아가고자 하는 이 하늘나라의 가치관 때문에 세상에서는 뒤처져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있고, 손해를 보고 불이익을 당하고 있는 것처럼 보일 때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그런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는 실패자가 아니라 나그네일 뿐이며 방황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택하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위치가 세상의 관점에서 봤을 땐 불안정해 보일지라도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으로부터 오기 때문에 흔들릴 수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인지 이 정체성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정체성을 붙드는 것이 우리가 현실에서 마주할 어려움과 고난을 견디는 첫 번째 힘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고 나서 베드로는 곧바로 삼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을 찬송하기 시작하는데요. 그 찬송의 이유를 이어서 바로 밝히기 시작합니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써 우리를 거듭나게 하셨고 그 결과 성도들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이 소망은 그저 어려움을 겪고 있는 성도들에게 희망 고문을 그냥 주거나, 또는 그래 너희가 현실적으로는 벗어날 수 없으니 정신승리나 해라 라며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것들을 가지고 이렇게 될 거야 라면서 그냥 추상적인 위로의 말을 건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 절 오 절에 보시면 베드로는 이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 산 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지금 베드로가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가 가질 수밖에 없는 이 산소망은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로마 제국의 그 박해 아래에서 고통받고 있던 사람들이 이 로마 제국의 그, 어, 능력, 그 힘, 그 능을 봤을 때 그렇게 생각했을 수도 있습니다. 아, 만약 내가, 내가 만약 지금 이 위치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이 믿음 때문에 고통받고 있는 이 위치가 아니라 그냥 이 믿음을 포기하고 편하게 살아가서 이 세상의 법대로 살아갔을 때 누릴 수 있는 저 특권, 저 특혜처럼 보이는 혜택처, 혜택처럼 보이는 저 자리에 있었으면 어떠했을까? 하지만 베드로는 이 우리가 가진 산소망을 얘기하면서 우리가 가진 것은 썩지 않, 않겠지만 이 세상에 가지고 있는 저 유업은 썩을 수밖에 없는 것이다라는 것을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로마의 권력이 아무리 크고 강대하게 보일지라도 그것은 결국 더럽혀지고 쇠하여지고 버려질 이 땅의 유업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우리가 그렇기에 붙들어야 할 유업은 하늘에 간직된 유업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하늘에 간직된 유업은 흔들릴 수가 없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안정된 사회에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매우 불안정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장 우리의 건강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지금 당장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고요. 그거, 그렇기에 지금 우리의 재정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고 우리가 지금 맺고 있는 관계들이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르는, 하나도 영원히 보장된 것이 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 성도는 무엇을 붙들어야 하는지 베드로는 분명히 말합니다. 썩어질 것을 붙들지 말고 하늘에 있는 유업을 바라봐라. 즉 우리가 누구인지를 기억하며 우리가 지금 어디를 바라보고 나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방향성이 올바라, 올바르게 어, 정해질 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고 다시 한번 한 걸음씩 나아갈 힘을 공급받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디를 보-, 바라보고 나아가는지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무엇을 바라보냐에 따라서 오늘 내, 나에게 주어지는 어려움과 이 고난 속에서 내가 한 걸음을 나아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이 세상에 있다면, 우리의 시선이 이 세상 속에서, 이 세상의 가치 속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것에 있다면 그 가치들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그 잠시 동안이나마 우리가 이런 것들을 우리 손에 붙잡고 있을 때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이 영원한 것이 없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없어지고 우리 삶 속에 우리가 예측하지 못하며 예상하지 못했던 것들이 주어질 때는 우리가 바라보고 있는 방향이 이 세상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없어진 이 모습을 보고 나아갈 힘을 얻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베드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을 바라봐야 되는 이유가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시고 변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유업이 하늘에 있기에 우리는 오늘도 한 걸음 걸어 나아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성도들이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이야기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여기서 지금 베드로는 그러므로라는 단어를 통해서 미래의 소망을 계속해서 언급했던, 어, 지금까지의 설명과는 달리, 어, 성도들의 고난이 이제는 우리가 겪어야 될 현실과 연결시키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우리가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표현은 성도들이 우리가 살아갈 때 이런 어려움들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즉 베드로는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좋은 일만 있을 겁니다, 예수 믿으면 복, 복만 받을 겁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이 여정에 고난이 있을 것이다라는 것을 부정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고난은 실제이며 슬픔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을 베드로는 분명하게 인정하고 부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는 왜 고난이 있어야 되냐가 아닌 그 고난의 시간성과 그 목적성에 대해서 다루기 시작합니다. 즉, 이 고난은 영원하지 않은 잠깐이며 그 목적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하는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뜨거운 물로 불순물을 제거해서 정말로 이 정제된 금을 얻을 수 있듯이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을 더 깊게, 더 가깝게, 그리고 더 친밀하게 경험하게 되고, 내 안에 있었던 불순물들, 내가 내려놔야 했던 나의 생각들, 내가 내려놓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여전히 꼭 두 손으로 붙잡고 있었던 그런 우리의 부족함들, 연약함들을 발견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렇게 연단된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칭찬과 존귀와 영광을 받게 한다라고 베드로는 자신 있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즉 고난은 성도를 파괴하는 도구가 아니라 성도를 더욱더 겸비시키는, 준비시키는 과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난을 겪을 때 가장 먼저 왜라고 물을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 왜 내가 이런 것들을 겪어야 됩니까? 하나님, 왜 나에게 이런 것들을 허락하십니까? 하지만 베드로는 왜 이런 고난이 있는가 보다는 이 고난이 무엇을 만들어 갈 수 있는지를 바라볼 수 있도록 우리의 시선을 재정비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은 편안함 속에서 자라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이 있기에 성장하는 것입니다. 이 둘은 너무나도 다른 것입니다. 평안함 속에서 자라는 것이 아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지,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어려움 속에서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 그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고난은 우리에게 방향과 그리고 우리가 하늘을 바라봐야 된다라는 이 목표를 알려주는 지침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에 너무나도 쉽게 흔들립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는 보지 않고도 믿는 신앙이 정말 귀한 신앙이다라고 칭찬을 하기 시작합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으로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베드로는 성도들의 신앙을 칭찬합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직접 보지 못했지만 그분을 사랑하고 믿고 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말로 다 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기쁨으로 충만해 있다라고 합니다. 즉 우리의 기쁨은, 여기서 말하는 이 기쁨은요, 상황이 좋을 때만 생기는 그런 감정의 기쁨이 아니라 끝이 정해져 있다라는 확신에서 나오는 즐거움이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일을 할 때 그 끝이 무조건 잘 될 것이다라는, 성공일 것이다라는 그 약속이 주어진다라면 그 과정이 아무리 험난할지라도 걸어 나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제가 어렸을 때 부모님과 이런 약속을 한 적이 있습니다. 성경을 통독을 하면 저에게 어느 정도의 상당의 용돈을 주시겠다라는 약속을 하셨었습니다.
물론 제가 너무 어렸기 때문에 글로 된 성경이 아닌 어린이들이 읽는 그 그림이 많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성경이었습니다. 그 성경을 읽는 과정이 쉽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성경을 읽고 나서 나에게 주어질 그 보상이 있기에 그 과정이 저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여겨졌고, 오히려 신약에 들어가고 요한계시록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는 그 끝에 끝이 정해져 있다는 확신에서 나오는 기쁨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물론 정말 유치한 어떤 예시일 수 있지만 똑같은 원리가 지금 우리에게 적용된다라고 베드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목표는 이 땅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우리의 사랑하는 하나님께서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는 하늘이다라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가 가질 수 있는 이 기쁨의 근거는 감정이나 환경이 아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확신, 그 믿음의 목표에서 나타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의 목표는 영혼의 구원이다라고 합니다. 이 영혼의, 이 영혼이라는 단어는 나중에 삼 장에서 구원받는 사람들을 가리킬 때 또 사용되어지는데, 즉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새로운 몸을 입고 현재의 고통과 연약함을 뛰어넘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의 내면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 인격, 곧 장차 새 몸을 입고 완성될 우리의 구원을 가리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이 구원이 우리에게 있기에 오늘도 어떠한 상황 속에 있던지 기쁨으로 여전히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그 확신을 가지고 견딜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많은 문제와 시험들이 우리의 마음을 어지럽힙니다. 그것이 우리가 오늘 마주해야 할 현실입니다. 외면당하고 거절당하고 집도 없이 떠도는 그 나그네와 같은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또 믿음을 지키려 하다 보니 얼마나 이 내가 마주해야 하는 현실 앞에 무력해지고, 또 지금 내 위치보다는 더 나아 보이는 저 세상의 가치들을 보면서 마음이 무너질 때도 얼마나 많으십니까? 하지만 이런 우리에게 마음의 울림을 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짐 엘리엇 선교사라는 어, 젊은 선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에콰도르에서 복음을 전하려고 선교사로 나아갔다가 어, 스물다섯 살, 이십오 세라는 정말 젊은 나이에 순교했으며 세상은 그의 죽음을 가지고 헛되었다고, 헛되다고 평가를 했습니다. 왜냐하면 선교사로 나아가자마자 얼마 되지도 않고 죽었기 때문입니다. 즉 사람들은 그들에게 조롱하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저렇게 짧은 시간 있었을 바에 그냥 편하게 조국에서 하나님 열심히 믿으며 살면 되지 않았나. 하지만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는 그의 그 짧아 보이면 짧은 그 헌신과 그 섬김이 하나님의 복음이 그 땅 가운데 심겨지는 그 씨앗이 되었고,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그 죽음이 하늘의 상이 예비된 헌신이 되었다라고 저희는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가 일기, 일기장에 썼던 그 짧은 그 글이 우리에게는 깊은 울림을 줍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영원한 것을 얻기 위해서 영원하지 않은 것을 포기한 사람은 결코 바보가 아니다. 영생을 소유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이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새벽 우리의 삶이 어디에 놓여 있든지 다시 한번 이 고백을 붙들기 원합니다. 나는 나그네이지만 버려진 자가 아니고, 고난 가운데 있지만 소망 없는 자가 아닌 소망을 가진 자이다. 이 믿음이 오늘 우리를 승리하게 할 줄 믿습니다. 이 믿음이 구원의 완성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이 산 소망이 오늘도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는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주시는 이 산 소망을 붙들고 세상에서 여전히 하나님의 가치를 붙들며 빛과 소금의 역할, 하나님의 자녀됨의 삶을 누리며 행하며 나아가시는 귀한 시드니 순복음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